9월 23일 목요일 가정 영성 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68장 주 예수여 은혜를, 찬송가 368장을 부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4장 23절로 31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로 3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핍박하는 사람은 엄청난 세력과 수많은 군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핍박받는 사람은 힘도 없고 인원도 많지 않을 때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그 위협으로 또 도망가는 일이고, 두 번째로는 그들과 맞서 싸우다가 장렬히 전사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항복하면서 거대한 힘에 굴복하는 길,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성도에게는 제4의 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일으켜준 사건을 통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그 병 나은 사람이 실제 존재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증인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더 이상 추궁하거나 벌을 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분명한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주목하고 또 사람들이 어떻게 처리하는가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을 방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위협하면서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고 협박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교회로 돌아왔을 때 교회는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다가올 핍박을 생각하고 함께 모여서 기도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도는 현재 일 때문에 기도하지만 다가올 미래의 일을 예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주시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24절부터 28절까지 지금 교회가 당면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지금 핍박자로부터 핍박을 받는, 그리고 그 핍박자는 엄청난 힘을 가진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헤롯과 빌라도, 이방인과 이스라엘과 합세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거스려 대적하려고 그 성에 모여서 지금 믿는 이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예수를 죽게끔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초대교인들은 이런 실상을 하나님께 낱낱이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고백하기를 이와 같은 시련이 있는 것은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구약에 보면 다윗이 시편 2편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 세상의 군왕들과 관리들이 함께 모여서 오실 메시아를 대적할 것을 예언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시편 2편을 상기하면서 이것은 이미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낱낱이 아뢰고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들은 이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이것은 이미 예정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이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이렇게 간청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들이 기도한 것은 하나님이 모르실까봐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스스로 영적인 준비를 하고 우리가 당면한 그런 문제와 역경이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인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 담대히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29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교인들이 기도했다는 점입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 첫 번째는 신세한탄을 많이 합니다. 두 번째는 원망하는 기도를 합니다. 세 번째는 나 너무 힘들어 자기애에 빠져서 자기 슬픔에 갇혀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위기를 만났을 때 이 세 가지 방법에 빠져들지 않고 오히려 시련의 본질을 보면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기도와 차원이 다른 기도입니다. 이들은 성령 충만했던 성도답게 하나님 앞에 반듯한 자세를 가지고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차원 높여서 예수 이름으로 병을 낫게 하고 표적과 기사까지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당하는 시련, 그 시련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예수 구원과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지금 고난과 역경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아무리 힘든 고난을 만나도 절대 물러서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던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기도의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31절에 보면 빌기를 다하니 모인 곳이 진동하고 무리들이 다 성령 충만하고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모인 곳이 진동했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진동은 성경에서 여러 번 나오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 지역이 그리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곳이 진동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따라서 모인 곳이 진동했다는 것은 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함께했을 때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해서 담대히 하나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련의 때에 사람들은 세 가지 방법을 택합니다. 신세 한탄을 하거나 원망과 불평을 하거나 아니면 나만 힘들어 이렇게 짜증을 부릴 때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성도는 제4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시련과 역경 속에 있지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과 인도와 보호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시련과 연단도 기도로 풀어가게 하옵소서. 또 한 가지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예수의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갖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련과 연단이 우리 앞에 계속되지만 이것을 기도로 풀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특별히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